양악수술 안면윤곽 얼굴뼈 수술은 글램성형외과 신사역 1번 출구 글램성형외과 11길.
출근합니다. 좋은 아침이요. 근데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다? 굉장히 바쁘게 일하고 있는 우리 푸디쌤. 오늘 이뻐요.
실장님 무슨 사주셨어요?
<laughs> 우리 병원 좋아, 안 좋아? <laughs> 혜빈쌤은 지금 또 딴짓 중이에요. 저희 병원에 혜원 실장님이거든요. 실장님.
글램 이시연이에요.
아니, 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내리는 거야? 여긴 여러분 가로수길 초입 부분에 있거든요. 비 보이시죠? 비 진짜 많이 내린다. 아니, 지금 얼마 안 됐잖아, 시간. 왜 이렇게 깜깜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직원들 옆에서 자꾸 카메라 켜고 있어. 푸친쌤 인사 좀 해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목이 좀 가라앉았어요.
양악한 지 5일 됐어요, 5일.
네, 5일 됐고요. 조금 보여드릴게요. 까꿍.
근데 수술하고 4일차부터 일하고 있는데 아프긴 아프지.
아니요, 조금 욱신욱신 치통인데 할만합니다. 예뻐지려면 감수해야죠.
아, 머리 진짜 푸시시. 처음으로 머리를 길려봅니다. 이거 미나가 옛날에 추천해줬던 데인데. 오, 맛있다.
언니 나와도 돼?
응. 난 밥을 추가했어.
응.
계란도 이렇게 있고. 얘 목살인데 진짜 맛있는데? 목살이?
연어 좀 줄까?
아니? 이게 끼깔라.
이렇게 깔라?
응.
좀 조그만
음.
진짜 맛있어.
아니야.
언니 연어 싫어해?
응. 저희는 오늘 일 끝나고 일본어 과외가 있습니다. 일본 환자들 열심히 봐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4시, 좋아요. 4시.
나 컨닝할까 봐 이렇게 한 거야.
<laughs> 네, 4시, 그러면 47분.
오케이. 4시 47분.
네.
4시.
또 기억하고 있으면 좋은데, 뭐 기억 못하더라도 괜찮아요. 책을 교과서를 펴놓고 <laughs> 시험할 수 없잖아요.
싫어하면 하지 말래. 다 찢어버려.
네. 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1월 1일부터 31일까지 한번 다 써보는 걸로.
당연히, 네.
한번 다 같이 써보는 걸로.
어.
1을.
1, 1.
시쇼 자마타네 아이시대로.
자, 마타네.
아이씨, 그럼.
내일 잘해. 잘해. 안녕. 안녕. 글램. 커플룩으로 환자분이랑 연락하고 있는 회원 실장님. 우리 막내. 원장님. 회식을 뷔페로 왔어요. 호텔 뷔페예요. 대박이죠? 어?
안녕하세요.
이게 먹을 게 진짜 너무 많아요. 응, 맛있어. 배 얼만큼 잤어? 6, 70. 디저트 먹어보자.
따뜻한 여자야.
따뜻한 여자예요? <laughs> 정말 잘 먹다? 내일 CT 다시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로. <laughs> 너무 먹잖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좀 심각하지 않아? <laughs>
둘째 코디? 셋째 코데. 코데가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